이 초 동안은 차를 브레이크가 잡아주고 있는 기능입니다. 뒤로 밀리지 않게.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며칠 전에는 당직 근무였어요. 당직 근무를 이제 전시장을 지키면서 내방하시는 분들 이제 상담 도와드리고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그날 가족분들이 오시더니 제가 어떤 차량을 찾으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보통은 아반떼요, 혹은 뭐 에스유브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고객님께서는 <laughs> 특별하게 언덕에서 차가 섰는데도 뒤로 안 밀리는 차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내용인고 여쭤보니까 그 고객님께서는 브레이크 밟고 이제 엑셀 밟는 텀이 좀 시간이 걸리기도 하고 집 앞에가 바로 오르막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몇 번 밀려가지고 사고가 좀 났었나 봐요. 그렇게 해서 오르막에서도 차가 정차해도 다시 재출발할 때 차가 뒤로 밀리지 않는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물론 요즘 나온 차량들은 대부분 다 이 기능이 있어요. 한 이천십오 년 이후서부터 출고된 오토매틱 차량들은 대부분 이 기능이 있습니다. 뭐 자동차 회사에 따라서 뭐 내비에서 설정하는 회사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뭐 별도의 스위치가 있는 회사도 있을 거예요. 근데 현대기아 기준으로는 그냥 기본적으로 요즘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언덕에서 차가 딱 있을 때 브레이크하고 엑셀을 밟는 그 시간 동안 중력에서 뒤로 밀리는 걸 방지해주는 이 기능을 HAC Hill Start Assist Control이라는 기능인데요. 어떻게 작동되는지 함께 보실까요? 옆에 자리가 비었습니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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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이런 코스예요. 지금 전북대학교 이제 예대 건물 가는 길인데 오르막길이 경사 꽤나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대략 한 삼십 도 정도. 자, 올라가 볼게요. 자, 기아는 드라이브 상태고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이구, 중간에 딱 섰어요. 자, 현재 오르막길 중간에서 멈춰 있고 기어는 드라이브 상태, 그리고 현재는 브레이크를 밟고 있습니다. 그런데 브레이크를 띄워 볼게요. 띄게 되면은 이 초 동안은 차가 움직이잖아요. 띄었습니다. 바뀌어 볼까요? 일, 이. 어, 이 초 지나니까 점점점 뒤로 밀리죠. 자, 다시 브레이크. 자, 이 기능은 뭐냐? 브레이크를 띄어도 이 초 동안은 차를 브레이크가 잡아주고 있는 기능입니다. 뒤로 밀리지 않게. 자, 그럼 출발할 때 어떻게 하냐? 브레이크를 떼고 이 초 안에만 엑셀을 살며시 밟아주면은 차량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언덕길에서도 밀리지가 않아요. 끝. 자, 어떻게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예전에 이제 타 회사들은 이제 설정을 내비에서 하는 경우도 있었고, 혹은 특정 옵션을 넣어야지만 이 기능이 된다라고 하는데, 현대기아 기준으로는 지금은 다 그냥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뭐 어디서 내비에서 설정할 필요도 없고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기능도 아니에요. 자, 주의하셔야 될 점은 기어 레버는 항상 드라이브 D로 되어 있어야 되고, 브레이크를 떼고 이 초 안에는 엑셀을 밟아야 된다. 뭐 엑셀 확 밟지 말고 부드럽게 밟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도움돼서 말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